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권상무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쭉 하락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외면을 받았던 종목, 그 종목이 여러 이슈들과 이 흑자 전환 구간에 들어가는 장비주가 되면서 기관, 거기에 외인에게도 주목을 받고 있기에 앞으로 상승을 해준다면 어디까지 상승해 줄지, 혹은 이러다가 또 하락을 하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 반 기대 반인 우리 주주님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왜 세간에서 주목을 받고 있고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저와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기사를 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우선 쎄크가 어떤 회사인지는 알아야죠. 자, 쎄크는 전자빔과 선형 가속기 원천 기술을 가진 검사 장비 회사입니다. AI 서버에 들어가는 HBM 안쪽을 엑스레이로 찍어서 TSV, micro bump 불량을 자동으로 잡아내는 장비를 만들고요. 세계 최초로 200나노미터 해상도 오픈 튜브를 양산했고 국내 3대 반도체 고객사에 HBM용 장비를 넣고 있죠. HBM 적층이 이 16단 이상으로 높아질수록 안 보이는 불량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이러한 고해상도 엑스레이 장비의 수요가 같이 폭발할 수밖에 없고요. 또 파우치형, 각형, 원통형, 특히 테슬라 이 4680 요 배터리까지 생산이 끝난 배터리를 4초 이내 고속 3D CT로 찍어서 내부 결함을 찾는 장비도 만들고 있어요. LG 에너지 솔루션을 통해 이미 테슬라 라인에 들어가 있고 최근에는 테슬라에 직접 3D CT 장비를 공급하는 협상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있었죠. 이 철판 60cm도 뚫어보는 초고 에너지 엑스레이 리낙을 만들어서 이 미사일, 방판 부품, 컨테이너 검색 등 국방 안보 검사에 쓰이게도 하고 있고요. 다음 먹거리로는 유리기판용 전자빔 가공기, 반도체 공정용 inline SEM 등 이 유리기판 차세대 패키지 검사 쪽으로 진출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 전자빔 기술을 이용해 플래시 암 치료기 국산화도 발표했어요. 1초 만에 암소패를 태우는 차세대 방사선 치료기라서 성공하면 200조. 네, 200조 원이 넘는 글로벌 시장에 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를 보시면요. 쎄크가 글로벌 반도체 기업 N사, 이 N사에서 엑스레이 검사 장비 성능 평가를 통과했다라는 기사예요. 이 장비가 HBM 검사 장비 NF120이고 4분기 추가 수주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밝힌 겁니다. 동시에 리낙 기반 방산 검사 장비 대형 수주도 연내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는데, 그렇기에 이때 주가로도 강한 상승이 나와주었죠. 또 현재 미국 증시에서는 엔비디아가 매출과 이익 모두 시장 기대를 웃돈 실적이 나오면서 AI는 버블이 아니라 산업 구조 변화라는 거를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엔비디아가 잘 나간다는 거는 이 HBM 증설 그리고 HBM 검사 장비 수요가 폭발이라는 공식으로 이어지겠죠. 그래서 이 외인과 기관도 AI 반도체 쪽으로 rebalancing을 다시 할 때 단순 GPU 칩 회사 말고 그 밑단에 있는 소재, 장비, 검사 업체들까지 같이 보는 흐름이 생기는 거고, 그 안에서는 요즘 HBM, 4680, 방산, 유리기판 뉴스가 연달아 나온 쎄크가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이 외인과 기관은 지수, 섹터를 rebalancing하면서 실적이 좋아지는 중인 종목을 계속 찾습니다. 먼저 빅테크 대장주에 딱 들어가고 그 다음 단계로 이 장비, 부품 쪽 실적 가시성이 높은 회사를 찾는데 그때 보는 체크리스트는 대략 이겁니다. 자, 올해 내년 이 매출 성장률이 나오는지, 흑자 전환을 했는지, 이 수주 잔고가 있는지, 업황이 꺾여도 버틸 만한 기술력과 고객사가 있는지. 자, 쎄크는요, 상장 초기에 R&D, 이 상장 비용 때문에 이익이 들쑥날쑥했지만 3분기 영업 흑자 전환을 하고 수주 잔고 509억, 그리고 튜브 내재화, 고해상도 엑스레이, HBM, 유리기판, 방산 의료라는 키워드들이 들고 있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입장에서는 흑자 전환도 했고 주문도 많이 쌓여 있고 AI, HBM, 방산 같은 큰 흐름을 탄 회사를 고를 때 딱 쎄크가 만족시키기 시작한 단계라서 요즘 관심이 이렇게 몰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하지만 올해 전체로 보면 2차전지 검사장비 매출 지연 때문에 좀 연간 영업이익은 아직 완전한 turnaround라고 보기는 애매해요. 이 4분기 예상 실적도 따져봤을 때 25년은 체력을 다지고 진짜 성장은 26년 이후로 보는 시각도 어느 정도 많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더라도 이렇게 계속 쭉 하락하면서 구름대 밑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쵸? 이 누가 봐도 전형적인 하락하는 하락 추세선인 차트였는데, 하지만 이 최저점 여기를 기준으로 더 이상 아래로 밀리지 않고 옆으로 밀고 있어요. 즉 박스권이죠. 이 박스권을 만들었던 걸 볼 수 있는데 이 최저점, 요 주요 라인, 요 지지 라인, 이 주요 지지 라인으로 지금 현재 강하게 반등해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승에는 정말 의미가 있는 게 지금까지 강한 하락 추세였던 쎄크에게 충분히 변곡이 될 만한 기준봉입니다. 앞에 있는 여기 박스권, 이 매물대도 지금 보시면 강하게 뚫어줬고요. 뚫고 나서 이 구름대 위로 딱 왔는데 지금 바로 뚫리는 게 아니라 이 위에서 최대한 안착해주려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꼬리가 달리고는 있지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결국 이 구름대 위로 올렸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구름대 span 보이시죠? 여기를 지지 구간으로 새로운 박스권 모습을 보여주다가 강하게 위로 올리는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 구름대 현재 지금 제가 얘기한 지지 구간은 곧 어디냐? 이 박스대 저항 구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때 이 앞에 저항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다시 한번 밟고 강한 상승의 힘을 얻으면서 오를 확률이 충분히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차트 스윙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차트죠. 쭉 주가가 하락하다가 아래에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놀아주고 있는데 앞에 저항 구간들을 뚫는 강한 봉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 눌림을 준 다음에 또 기다가 팡 올리는, 전형적으로 이거 스윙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차트예요. 어떻게 본다면 우리의 위치가 지금 이 라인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렇게 저는 지금 하단에서 물량을 잘 잡으신 분들은 이 눌림을 주더라도 주요 지지 라인을 깨지 않는 이상 홀딩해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현재 포지션이 없다? 그리고 난 보수적으로 보는 걸 좋아해 하면은 이 구간 구름대 저항, 그러니까 지지 구간, 그리고 요 앞에 박스권 저항 구간 거의 뭐 얼추 비슷하긴 한데요. 주가가 이 구간에 오면은 분할로 담는 걸 추천드릴게요. 나머지는 계산하시면서 주요 지지 라인인 부분에 가면 물량을 추가해서 본인의 평단을 좀 더 유리하게 조절하시면 되겠죠. 현재 쎄크가 보여주고 있는 주요 지지 라인은 명확하죠. 결국 지금 여기잖아요. 그쵸? 결국 이 구간까지 간다면 반등이 나와준다는 것이고 저기까지 내려간다는 건 아직 옆으로 지금 더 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분할로 들어가서 평단도 조절이 되니까 충분히 본전권에서 약수익권에는 나올 수 있죠. 하지만 저는 이 상승이 정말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이 상승이 과거의 반짝 상승과 비슷할 거였으면 앞에 보이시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어야죠. 강하게 올리고 최소 2에서 3거래일 안에는 2에서 3거래일 안에는 바로 올린 만큼 쭉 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은 현재 어떻게 해서든 이 구름대 위 그리고 여기 저항권 위에서 지금 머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는 충분히 큰 상승이 남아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분할 매수 뭐 계산하는 방법이라든지 추후에 오른다 하더라도 주가가 요렇게 오르지만은 않겠죠. 여기서 똑같이 지금 멈춰서 있는 것처럼 막 서로 싸우면서 흔들고 눌림 주고 막 뭐하고 요런 식으로도 많이 오르잖아요. 결국 당연히 주가는 흔들면서 오릅니다. 그때들 많이 답답해 하신다라는 걸 느꼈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대응 관련해서 다 피드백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도 많이 신청해 주시고 있고요. 보시면 영상 하단에 이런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요, 이러한 창이 뜰 텐데요. 스크롤을 조금 밑으로 내리시면 희망하는 종목 분석은 하고 보이실 겁니다. 희망하는 종목 분석은 하고 보이시죠? 그렇다면 여기에 그냥 쎄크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그에 맞는 대응과 목표가 혹은 물려있다면 어느 자리에서 평단 조절을 해야 되는지 다 대응 도와드리니까 이렇게 적으시고 맨 하단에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의 텔레그램 채널에는 안 들어오고 싶으시면 그냥 이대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텔레그램에도 입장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스크롤을 조금 위에 올리시면 여기 텔레그램 채널 입장 보이시죠? 텔레그램 채널 입장. 자, 이 구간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맨 하단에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입장이 완료되십니다. 네, 그렇기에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오셔도 대응 관련은 다 도와드릴 거고요. 현재는 전자책으로도 리스크 관련 불타기 하는 구간 이러한 것들도 예시들과 함께 전자책으로 제작 중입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어차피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자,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 쎄크, 이 쎄크의 저점 자리는 현재 명확하고요. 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바뀌는 변곡을 만들어내려는 게 정말 눈에 띄게 보입니다. 지금 이 강한 양봉은 의미 있는 기준봉이 될 수 있고요. 기존에 반짝 올리고 바로 빼는 게 아니라 이 구름대 위에서 지금 현재 어떻게든 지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충분히 홀딩할 만하다고 했죠. 결국 얘가 여기서 흔들건 지금 흔들건 눌림을 주건 우리는 주요 지지 라인만 깨지지 않는 이상 크게 걱정하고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결국 하락하고 이 기준이 되는 봉 아래로까지 내려오면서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면 결국 옆으로 더 민다라는 뜻이고요. 그렇게 포지션 없으신 분들은 지금 분할로 들어가더라도 걱정할 게 없죠. 지지 구간은 명확하게 이 구간에서 분명히 유의미한 반등이 나와줄 거고 박스권을 만들 거예요. 그렇다라면은 본전에서 약수익권에는 충분히 충분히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분할로 나눌지 여러분이 모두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여러분 스타일 그리고 금액도 다 다르기 때문에 영상으로는 딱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요. 이 대응 관련 문의 주실 때 이러한 부분도 적어주시면 읽어보고 바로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기에 저는 지금 쎄크가 이 한 번의 반짝 상승으로 끝날 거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고요. 충분히 아직 더 큰 상승 남았습니다. 그렇기에 어느 정도 물량을 홀딩해 봐야겠죠. 쎄크는 홀딩하면서 또 저의 텔레그램 종목방에서는 이렇게 아침마다 장 시작 전에 여러분께 단타 위주의 종목을 드리고 있죠. 아시겠지만 그날 아침에 어떤 종목이 오를지 보고 있다가 종목을 선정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과거에 주요 지지라인을 먼저 체크해 놓고 캔들이 그 구간을 밟으러 오면 여러분께 드리는 종목이다 보니까 당연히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에 여러분들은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이 났다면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만 달아주면 된다라고 했죠. 자, 그렇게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수익이 난 걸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11월 20일 목요일 one pick 종목 보이시고 우측 하단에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8시 42분에 드린 걸 알 수 있고요. 자, 알트를 드렸고 매수가부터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one pick 재료라고 해서 종목을 선정할 때마다 이렇게 써드리는데 이건 들어오셔서 꼭 한 번씩 읽어보세요. 지금은 제가 좀 간단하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호실적 속 AI 버블런이 조금 사그라들면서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린 종목이고요. 네, 우선 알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려오다가 어제 정말 강한 상승이 나와줬어요. 여기 구간의 지지 구간으로 똑같이 강한 상승이 나와주었고요. 자, 보통 이런 식으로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은 추가 하락하기보단 여기 위까지 올라가는 성향이 매우 강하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아침 추천드렸고 오늘 고가 29%까지 올랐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는요, 똑같이 11월 20일 로킷 헬스케어를 드렸고요. 자, 매수가랑 다 나와 있고 one pick 재료는 들어오셔서 꼭 한 번씩 읽어보세요. 요즘 정말 핫한 종목이죠. 자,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종목을 드리기 전에 이미 코멘트 한번 드렸죠. 이 강한 양봉 후 다음날 음봉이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도지 캔들이 좀 보여줬어요. 자, 하지만 지금 자리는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 꼬리를 기준으로 손절 라인을 타이트하게 잡고 들어가자고 했죠. 자, 하지만 운이 좋게도 오늘 고가 17%까지 상승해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는 11월 20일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를 드렸고요. 시초가부터 다 나와 있고 one pick 재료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꼭 한 번씩 읽어보세요. 네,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영상과 여러분께도 한 번씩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하락할 때 우리 이 봉을 기준으로 잡자고 했잖아요. 요 돌파해준 이 봉 있죠. 그쵸? 그렇게 어제 보시면 이 구간에 딱 저항을 맞고 올라왔던 걸 볼 수 있어서 오늘 여러분께 아침에 추천드렸고 고가 23%까지 올랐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께 드린 이 세 개의 종목으로 정말 최소 15%에서 한 18% 정도 수익은 무조건 나셨을 거예요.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이모티콘도 남겨주셨고 아침마다 저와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죠.
자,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는데 당연히 안 들어오면 여러분 손해입니다. 손해. 그러니 못 믿으시겠으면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직접 들어오셔서 본인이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드린 종목으로 수익이 나서 좋고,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재료와 여러 가지 코멘트 거기에 매매 방법까지 알려드리니까 이득이고, 매매를 잘하시는 분들은 저와 비슷한 타점을 이런 식으로 공유한다면 본인 매매에 있어 조금 더 확신이 되지 않을까요? 거기에 종목이 나오는 지금 이 종목방은 이 600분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이번 시즌은 받지 않을 거고요. 600분 후로는 유료다, 돈이 든다 이게 아니라 이번 시즌은 600분을 마지막으로 아무도 받지 않을 겁니다. 추후에 정원 초과되면 어차피 들어오고 싶으셔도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십니다. 그때 들어와 보겠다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무료로 들어오세요. 어느 누가 아침마다 이렇게 수익을 보는데 만족을 안 하겠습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 방은 절대로 돈이 들어가지 않고요. VIP방 그런 거 없습니다. 우선 들어오셔서 하루 이틀 정도 관망하시다가 조금 믿음이 생기시면 소액으로 제 종목을 단타 위주로 따라가 보시고요. 그렇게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시고 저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직접 소통해주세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여러분은 들어오셔서 수익이 났다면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하단에 고정 링크를 누르시고 원하시는 항목을 체크하신 뒤 맨 하단에 제출하기만 눌러주시면 간단히 입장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꼭 정보와 수익 모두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